일자 손금. 가장 먼저 일자 손금입니다. 일자 손금은 막쥔손금, 원숭이 손금 등으로도 불리며 지능선과 감정선이 하나로 이어져 있는 손금으로 지능과 판단력이 높아 사업가로서의 뛰어난 재능을 가지고 있는데요. 이 손금은 부자 손금이기는 하지만 모 아니면 도로 성공하면 크게 성공하고 아니면 실패하는 손금이라고 합니다. 이런 손금을 가지고 있다면 자신의 노력으로 성공으로 향하는 게 좋습니다. M자손금. 선명하고 뚜렷하게 연결된 M자 손금은 매우 희귀한 케이스의 손금으로 이 손금을 가지고 태어나는 사람들은 행운을 가지고 태어난 것이라 볼 수 있습니다. 하고자 하는 일이 잘 풀리는 것은 물론이고 성격적으로도 즉 관력이 뛰어나고 의지가 강하며 절제력이 뛰어나고 성취욕이 강해 어느 한 분야에서 업무 성과가 높고 유명해질 운을 타고났다고 합니다. 이 손금을 가진 유명인으로는 먼저 미국의 억만장자 워런 버핏이 있고 누구나 다 아는 유명한 스포츠 스타 마이클 조던 역시 이 손금을 가지고 있습니다. 감정선, 운명선 등이 균형 있게 잘 발달되어 있어 원하는 대로 부와 명예를 이룰 손금입니다. 삼지창손금. 이 손금은 운명선에 보통 사람들은 가지고 있지 않은 사업선과 재물선이 붙어있는 모양으로 부자 손금이나 대박 손금으로 유명합니다. 이 손금은 처음부터 타고나는 사람은 없으며 노력으로 생기는 손금입니다. 그리고 삼지창의 세 가지 선이 모두 다 진하게 나타나야 하고 감정선보다 위에 있어야 합니다. 무엇보다 이 손금은 노력으로 생기는 손금이니만큼 타고나지 못해도 얻을 수 있는 손금이라는 게 포인트입니다.